한번 써보죠. 오! 나 닉네임 안 바뀌었나? 아, 무자비 유튜브 MVP라 그런가? 아, 그래서 다 알아보는 건가요? 어떻게 날 알아보나 했네. 나 닉네임 안 바꾼 줄 알았네. 전주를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아, 요건 하나 먹고 합시다. 제가 저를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대답을 안 해서 저인 척, 제 아닌 척 대답 한 번 떠봤는데 대답하면 전 줄 알거든요. 그러면 안 돼요. 아, 그래? 다 난 줄 아는구나. 방송을 보고 있으니까 아는 거지. 방송 안 보고 있으면 모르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이 10명 중에 9명이 설마 내 방송 보고 따라온 사람은 아니지? <laughs> 아이, 설마. 아니 금요일날. 어서와요. Hi hi. 자신 있으면 잡으러 오고요. 어우, 뭐 이렇게 권총이랑 안 나오냐, 뭐 이렇게. 이렇게 영양가가 없으니까 어? 먹을 게 하나도 없구만. 한창 먹어줄 나이인데 말이야. 두꾼이가 한종이 목 따버리고. <laughs> 역시 어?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다더니. 아니 뭐 믿으면 어떻게 사람을 바로 목 따버리는 건데. <laughs> 생존 서바이벌 게임, 어? 어떻게 할 건데? 이거 안 돼요, 여러분. 여기 시티 있다. 그냥 따버렸네. 아, 얘가 랜선이었나? 얘 아니었지 않... 얘 아니지 않나?
와, 쓰레기다. 마크. 마크 쓰레기네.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있나? 나 깜짝 놀랐네. 아, 랜선 아니야? 미안해. 오해했나봐. 그 캐릭터가 끊겨가지고 나는 랜선인 줄 알았지. 인터넷 좀 바꿔야겠어. 랜선도 아닌데 그 정도로 끊긴다? 완매. 아, 키트는 많네요. 이번 판 키트는 많아서 뭐 부족함은 없네. 뭐 그냥 뭐 방플러 절반이지. 뭐 편하게 하는 거지 뭐 편하게. 좀 무섭네. 정보를 획득하고 그 정보로 상대방을 잡아내야 되는데, 아, 온다. 잠깐 도망가기. 총알이 굉장히 많네요. 나이다. 오, 램보 먹는다. 오늘 람보 먹는 날이다. 아, 이런 씨. 나와도 하필은 GSR이 나와. 극혐. 그래 여러분들 GSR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한번 써볼까요? 이게 또 스나로 머리를 쏘면 헬멧이 또 파괴되는 효과가 있어서 땅땅땅 헤드 3방이면 갈 것 같거든요. 한번 해봅시다. 새로 오신 분들 반갑고요. 자리 잡고 한번 해볼게요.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. 헤드를 두 발 연속 맞출 수 있다. 와, 5발.
조심. 조심. 그리고 그냥 또 조심. 괜히 한번 첫 단추 잘못 끼면 훅 갈 수도 있어요. 나한테 이것도 이 정도 파밍인데 또 안 싸우는 것도 실례란 말이죠. 이 파밍 상태에 대한. 한번 써보죠. 오! GSR 뭐야? 호호호호호. 오, 뭐야? 근데 뭐 내가 잘 맞춰서 좀 사귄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아래층인가? 어디야? 친구들 어디서 싸우는 거예요? 계단에서 싸웠구나. 위로 올라가서 상대방이 올라올 만한 길목을 미리 차단하죠. 이걸 일단 먹고 제가. 이미 다 먹었잖아? <laughs> 이거 암호 딴 사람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먹어놓을게요. 차단. 아까 먹은 시체 먹어야겠죠. 아까 잡은 시체 먹어야겠죠. 어우, 뭐 스나 6발까지 깔끔하네요. 이것도 내가 먹어야 돼요. 안돼, 내 또! 아, 먹었어 이미? 내 건데. 안에 뭐 있었어? 안에 뭐 있었어? GSR이구나? 미안하다. GSR 한번 써봅시다. 과연 옥상전고 GSR만 씀. 요 리뷰니까 GSR 리뷰니까 GSR만 써볼게요. 뭐 한번 스나로 하시던지 뭘로 하시던지 편하게 하시고요. 왜요, 왜? 왜 안 돼? GSR 리뷰니까. 저기 끝에서. 아니 뭐야, 헬멧도 없네. 아, 나. 근데 좀 아프긴 하네. 술탄. 오, 너무 아파! 범방 만들기!
아, 술탄 너무 많은데? 아, 친구야, 이거 안되겠다. 다음 보급품에서 람보까지 까먹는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보급품 그냥 싹 다 그냥 제 손에 그냥 넣어버리라니까. 보급품 몇 개 떨어지죠, 여러분들? 10원 단지에서 보급품 몇 개 떨어지지? 아, 두 개가 최대야? 아, 한 판에 두 개만 나오는구나. 하긴 근데 물 다 차고 나서 보급품 나오는 것도 좀 이상하지. 인정. 이야, 템 다 먹고 왔어. 제대로 하려나 본데. 어? 이게 안 맞았네. 한 대 좀 맞자. 한 대 좀. 아니, 샷건으로 한 대가 안 맞네. 자, 아무튼 GSR 한번 써봤는데, 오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마무리.